스타일이 지금 모든 부분이 약간 하드한 스타일이고
어. 근데 지금 채가 문제가 아니야. <laughs>
신발은 여전히 신을 수 있어요. 포인트. 와, 똑같아. 똑같아.
자세가
똑같아. 치는 스타일 똑같아. 지금, 지금 이 패턴으로 치면 공이 몸의 긴장도가 지금 너무 높아서 공 치기 스타트 시작 때부터 몸이 수축이 돼요.
힘이 너무 많이 들어. 어.
수축이 된 상태에서 힘을 주지 않고 힘을 준 상태에서 거기서 더 뒤에 힘을 더 끌어오니까 지금 굉장히 딱딱해요. 반대로 몸을 그냥 테니스를 앞으로 계속 치면서
아, 저, 잠깐 마이크 한 번만 가져. 하.
지금 테니스를 치면서 내가 테니스를 조금 더 편하고 내가 쉽게 치면서 이게 위력적인 공을 치려면 스타트 때 힘이 빠져. 이게 정말 포인트.
어. 어.
얘가 빠지고 안 빠지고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 치실 때 열심히 치려고 하고 집중해서 치려고 하는 건 좋은데 열심히 치는 게 힘을 주는 게 열심히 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보면 스타일이 말 타실 때 몸에 힘 빼고 말 타면 안 돼요. 몸에 힘 빼고 그 리듬 따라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똑같아요. 공 주면 가볍게 빼서 임팩트 가볍게 빼서 임팩트 편안하게, 편안하게.
오케이.
자, 가까이 편안하게 둘, 자, 준비. 또 봐, 힘 많이 들어가. 편안하게 하나, 스윙 스텝 정확하게. 준비 둘, 하나, 준비 가볍게 둘, 스윙. 다 봐봐, 힘 많이 들어가요. 둘, 스윙 스퀘어 스탠스 스퀘어 넣고 스퀘어 넣고 준비 그대로 둘, 스윙 허리 더 피세요. 더 편안하게 둘, 스윙 준비 더 편안하게 둘, 스윙 준비 그대로 둘, 스윙 공 잘 보세요.
아이고, 씨.
자, 네 개 더 둘, 스윙 준비 그대로 둘, 스윙 준비 그대로 둘, 스윙 준비 하나 더 준비 둘, 스윙. 지금 임팩트가 내 몸 기준에서 어디에 맞아요?
앞에.
높이, 높이.
위에서.
그죠? 거의 가슴 높이에서 허리 사이에 가죠. 이게 테니스 칠 때 가장 치기 편한 위치가 허리에서 가슴 사이인데 지금 보면 허리 위 상단 부분에서 공을 맞는단 말이에요.
다 넣었어.
근데 지금 공 칠 때 보면 나중에 영상 보면 확인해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치면 일단은 모든 스탠스가 더 오픈, 오픈보다는 스퀘어가 보통 힘이 많이 나와요. 안정감도 높고. 그래서 오픈 스탠스 많이 놓을 때는 이제 공이 빠르거나 깊거나 시간적인 여유가 없을 때 오픈 스탠스를 많이 놓는 건데 모든 공을 다 오픈 스탠스를 놓고 오픈 스탠스를 놓으면서 몸에 힘이 경직도가 너무 많아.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공 상황에 맞춰서 공을 치셔야 되는데 어떤 공이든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다 드라이브로 안에서 힘으로 쳐요. 보세요. 가서 다 이런 식으로.
아,
다. 전부 다.
아,
응. 이게 아니라 반대로 지금 봤을 때 제 몸 동작만 봤을 때 힘이 지금 많이 들어가 보이잖아요.
아,
그게 아니라 공을 치는 스타일 자체를 공 상황에 맞춰서 스윙을 좀 다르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봐보세요. 똑같은 공이면 잡아놓고 아래에서 드는 게 아니라, 보세요. 아래에서 스윙을 드는 게 아니라 사이드 스윙이라 해서 지금 허리에서 가슴 높이 정도면 오른쪽에서 왼쪽, 어, 오른쪽에서 왼쪽, 어.
어,
힘이 빠질 때 이게 위력이 훨씬 더 좋아. 그러니까 지금 아래에서 위로 많이 올라가는 스윙 같은 경우는 허리 아래로 들어가는 공일 때 스윙이 아래에서 상향 스윙이 많이 되는 게 좋고, 지금처럼 허리 위로 올라가는 공 같은 경우는 잡아서 사이드 스윙. 어. 사이드 스윙이 해주면 이때 좋은 점이 뭐냐면 어차피 사이드 스윙을 해도 라켓 뒤에서 라운드가 된 다음에 공보다 아래에서 나와요. 무조건 드라이브는 걸리게 돼 있어요. 근데 얘가 사이드 스윙이라 할 때 이걸 누르는 게 아니에요. 누르는 게 아니라 공보다 아래에서 잡아서 그냥 사이드로 자연스럽게 스윙이 돌아가는데, 이렇게 했을 때 공 스피드가 빨라요. 똑같은 힘인데도 공 스피드가 빨라요. 어, 그리고 bounding이 됐을 때 공이 눌리는 효과가 있어서 스트로크처럼 팡 튀어 올라오는 게 아니라 눌리는 효과가 있어서 bounding 되고 나서 벽에 도달하는 시간이 굉장히 단축이 돼요.
어,
그러니까 똑같은 스윙인데도 상대방한테 훨씬 더 효율적인 거죠.
음.
그래서 도망가려고 하지 말고, 지금 보면 공 치시는데
아이, 거리감이 없어가지고 지금.
자꾸 뒤로 가신단 말이에요. 어.
아, 나가, <laughs> 나가지 말라.
자꾸 뒤로 가신단 말이에요. 어. 뒤로 가지 말고 그냥 세워놓고 사이드, 몸 편하게. 봐봐, 들리잖아.
아,
어, 그게 아니라 그냥 사이드. 어, 힘 빼고 그냥 사이드. 둘, 어, 준비. 어, 이 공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방금 거 마지막 거 방금 거 지금 좀 힘이 좀 빠졌어. 근데 공 위력은 어, 있단 말이야.
세,
그래야지 공이 편하단 말이야. 둘, 사이드. 이렇게 가요. 어, 준비. 둘, 셋, 준비. 다가 둘, 셋. 어, 괜찮아요. 준비. 둘, 셋, 어, 준비. 힘 빼고 가볍게. 준비. 천천히 타이밍 탕. 스윙 조금 더 옆에다 두세요. 공. 준비. 둘, 셋. 아, 괜찮아요. 준비. 둘, 셋. 준비. 천천히. 준비. 둘, 셋. 준비. 하나 더. 준비. 둘, 셋. 어, 이렇게 가야 돼요. 몸 훨씬 편하잖아. 근데 공의 위력은 업그레이드가 되고, 어, 이렇게 쳐야 편해.
세고. 지금 공이 까, 까- 완전 깎여 맞는 걸 저번에 예전에 레슨 할 때 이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는 거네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 스타일이 몸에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드라이브를 이렇게 쳐버리니까 공은 무거울 수 있는데 공 스피드가 안 나와요.
아, 그치.
어, 공 스피드가.
한번 먹으니까.
어, 근데 이제 반대로 지금처럼 힘을 빼고 사이드 스윙을 해주면 이게 적은 힘에 비해서 공이 굉장히 위력적으로 가요.
아,
공이. 그래서 우리가 베이스라인 뒤에서 특히 베이스라인 뒤에서 플레이할 때는 누르거나 공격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러율도 되게 높은 곳이에요.
아, 음.
여기가. 그래서 세게 치고 드라이브를 많이 가면 아까 얘기한 대로 낮을 때만 그런 식으로 좀 많이 잡아주고, 기본볼은 잡아서 좀 편하게 사이드 스윙으로 자꾸 공을 잡아주셔야 상대 코트 공이 쉽게 도달해요.
그리고 공 자체가 내가 누르지 않아도 공이 포물선을 많이 그리는 공이 아니기 때문에 공이 훨씬 더 쉽게 지나간다.
어. 음. 음.
공이. 그래서 이게 좀 편하게 치는 방법, 이게. 그래서 효율적으로 똑같이 스윙을 했을 때, 그렇죠. 준비, 둘, 셋, 가까워요.
근데 그 가비, 가깝다 생각해.
준비, 둘, 셋, 준비.
아이고.
도망가지 말고 콩 뒷땅 비슷하니까 준비. 천천히, 가볍게, 탕. 셋, 몸 편안하게 두고, 준비.
어.
그대로 둘, 편안하게. 준비. 힘 빼고, 준비, 둘. 셋, 예, 이렇게 나와야 돼. 힘 빼고, 준비, 둘. 셋, 다시 들어요.
아이고, 들었다.
사이드로 서, 둘, 셋, 예, 이렇게 나와야 돼요. 힘 빼고, 사이드. 예, 맞아요. 준비, 힘 빼고, 사이드. 자, 준비, 괜찮아요. 자, 힘 빼고, 사이드. 자, 준비, 힘 빼고, 사이드. 둘, 셋, 예, 이렇게 쳐야 돼요. 완전히 달라져요. 완전히. 어, 만약에 내가 어렵거나 위급한 상황일 때는 드라이버, 포물선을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지금처럼 사이드 스윙을 했을 때는 힘은 빠지는데 상대 코트에 도달하는 시간이, 체공 시간이 낮으니까 도달하는 시간이 빨라진단 말이에요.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내가 위급하거나 이럴 때는 드라이브로 포물선을 그리게 쳐주면 체공 시간이 길어지니까 내가 리커버리하는 시간을 벌 수가 있어. 그러니까 위급한 상황일 때 그냥 쳐주는 거고, 지금처럼 기본적으로 잡히는 볼은 세게가 아니라 이 정도 수준에서만 쳐도 상대방한테 충분히 공이 먹힌다.
아. 오케이.
그리고 상대가 이제 복식을 많이 하시면 상대가 네트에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보통 어떻게 하냐면 이게 되게 신기한 거예요. 상대방이 정위에 들어오면 뒤에서 후에서 스톱 치는 사람들 갑자기 엄청나게 힘을 많이 주기 시작해.
빼지지.
어, 그리고 또 갑자기 상대가 발리하는데 거의 레벨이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랑 운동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동이가 똑같이 비슷한 사람이랑 운동하는데 앞에 갑자기 들어오면 얘네들이 갑자기 두꺼비처럼 웃고 갑자기 안 보던 코스를 막 미친 듯이 얘기하기 시작해요. 어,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처럼 잡힌 볼 왔을 때 세지 않더라도 이렇게만 쳐주시더라도 네트하고 높이가 낮기 때문에 얘네들이 공격력이 현저하게 떨어져요.
어.
발리하는. 어, 그리고 다음 공을 준비하는 다음 공.
오케이.
지금처럼 가셔야 돼요. 편하게. 준비. 하나. 허리 피시고 가볍게. 둘. 어, 그렇죠. 준비. 편하게. 둘. 네, 맞아요. 준비. 편하게. 둘. 편하게. 준비. 둘. 편하게. 준비. 치고 빨리 안 가도 돼요. 어, 치고 빨리 안 가도 돼요. 피니시 동작에서 치고 살짝 홀드 해주고 좀 여유 있게. 준비. 둘. 여유 있게. 준비. 그대로. 둘. 여유 있게. Good. 자, 준비. 그대로. 둘. 셋. 어. 이렇게 가셔야 돼요. 몸도 지금 아예 다르잖아요. 몸 놀림. 네.
어, 근데 이 거리감이 왜 이렇게 어색하지?
기존에 우리는 드라이브 많이 치고 하니까
어.
아까 처음에 저랑 시작할 때랑 지금 사이드 스윙할 때랑 뭐가 다르냐면 공 임팩트 위치가 조금씩 달라졌어요. 처음보다.
짧, 아깝진 않아요?
처음에 드라이브 칠 때가 가까웠어요.
아,
가깝고 임팩트 존이 너무 앞에 있어요.
아,
너무 아파요. 그러다 보니까 드라이브를 갔는데 위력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음.
어, 드라이브를 거는데도. 근데 지금 사이드 스윙하면서는 임팩트 존을 조금 더 옆에다 두고 치시니까 분명히 힘은 더 빠지는데 공은 더 묵직한 느낌이 지금 많이 날 거예요.
아니, 그게 진짜,
어. 그래서 이게 제가 얘기한 효율적으로 쉽게 치는 방법이에요.
아,
똑같은 스윙을 해도 적은 힘인데 상대방한테 데미지 많이 주는 거. 그러니까 임팩트 존이 어찌됐든 간에 앞은 앞인데 우리가 얘기하는 임팩트 존이 기존에 처음에 드라이브 칠 때는 오픈 놓고 이렇게 쳤단 말이에요.
아,
오픈 스탠스를 놓는 이유가 뭐냐면 임팩트 존이 우리가 스퀘어를 놓고 칠 때 임팩트 존이 몸보다 앞에서 맞아야 이게 공이 힘을 잘 받아요.
아,
근데 오픈 스탠스의 장점이 뭐냐면 놓고 임팩트 존이 옆에서 맞아도 얘가 버티고 공이 쳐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이 센 공일 때 오픈 스탠스를 많이 놓고 얘를 다운드라인을 그대로 가져가고 크로스는 리버스 스윙을 하고 이런 식으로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어. 그냥 밀고, 그대로 밀고, 어,
근데 지금 보면 기본 볼을 칠 때 뭐 다 오픈 났는데 임팩트가 다 앞. 그러니까 힘이 안 나요.
어,
힘이. 그러니까 굉장히 비효율적인 거죠. 힘은 많이 주고 분명히 공을 똑같이 힘을 좀 치는데 상대방한테 데미지가 안 먹히니까.
오케이.
어. 자, 자, 준비 편하게 둘, 자, 준비 아닙니다.
그리고,
팔 말고 라켓만 준비. 그렇죠. 거리 둘, 스윙. 그렇죠. 준비 거리 스윙 준비 편하게 둘, 스윙 준비 그대로 둘, 스윙 준비. 조금 더 멀리 돌아가 있으면 그렇죠. 스윙 스피드가 커지기 때문에 회전 반경이 넓어지니까 훨씬 더 공의 힘을 많이 받겠죠. 똑같은 스윙에서.
아,
그렇죠. 준비 둘, 스윙.
아이고.